우와, <laughs> 장화에 아이젠. 좋아, 좋아. <laughs> 어우, 지금요, 새벽인데요. 장에 여기 큰 도로도 미끄럽다고요. 신랑이요, 운전해 준다 그래갖고요. 당분간은 이제 그렇게 해준다네요. 그래서 지금 같이 가려고 물건 가지고 가야 됩니다. 이제 장에 나가요. 어우, 차가 아래에 있어가지고요. 괜찮아요? 지게지고. 아우, 눈 한번 보세요, 여러분. 오. 어머, 호두야, 너 벌써 일어났어? 어? 들어가. 들어가. 아우, 추운데. 어우, 세상에. 여기 눈 하나도 안 녹았어. 와, 완전, 진짜. 겨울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. 어우, 그래도요, 어제처럼 아직까지 바람이 안 불어서요. 그나마 덜 춥네요, 덜 추워. 오늘은 월요일입니다, 여러분. 정선 5일 장날이기도 하고요. 행복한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. 힘차게 출발, 출발, 출발. 오드드, 오드드, 오드드. 길이요. 여기는 앞에서 다 얼었어요. 꽁꽁 얼었어요. 오히려 이런 데를 더 조심해야 돼요. 저는 가쪽으로 가야 돼요. 신랑은 아이젠을 타가지고. 그러면 저는요, 나중에 시장에서 뵙겠습니다.